최상목 대행, 우리 잠시나마 제가 비서실장 할 때 청와대에 계셨죠?
네. 제 기억이 맞다면 공보수석 할 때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제가 은주 설렁탕에서 밥값도 한번 내줬죠.
네, 감사드립니다.
학교 다닐 때 그렇게 공부를 잘했더라고요. 오산고등학교 천재라고 하는데, 그래서 약관 22세 행정고시를 합격해서 지금까지 잘 나가고 있습니다. 학교 때 별명이 뭐였어요?
글쎄,
짱구 아니에요, 짱구.
네, 맞습니다.
천재 짱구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짱구 노릇을 해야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위해서 짱구 노릇을 해서 되겠는가? 먼저 말씀해 보세요.
뭐 저는 그 국민과 민생 안정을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란 처음에 반대했죠?
네, 계엄을 반대했습니다.
계엄. 계엄이 내란 아니에요? 지금은 찬성합니까?
네, 계엄을 반대하는 건 아직도 같은 생각입니다.
같은 생각이면은 계엄 수괴, 내란 수괴 윤석열이 옥중 정치로 저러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세요?
뭐 그 부분은 지금 사법 절차하고 헌법 재판 절차가 헌법 이기 때문에 네, 제가
어떻게 됐든 헌법 절차를 제일 무시한 분이 바로 최상목 대행이에요. 아니, 대한민국 헌법에, 국회법에 여야 합의가 없습니다. 합법적 절차에 의해서 민주적 과정을 거쳐서 통과되면은 그것이 여야 합의예요. 여야 합의란 법이 최상목 법에 있는지 모르지만은 같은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됐는데 어떻게 1대1 임명하고 마은혁 재판관은 임명하지 않음으로써 오늘날 이 큰 혼란이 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세요?
지금 말씀하신 뭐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헌재 심리
이건 법률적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아니고요.
다양한 의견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대행께서는 여야 합의를 해와야 한다고 하는데
아니, 저한테 답변을 하라고 하셨는데 답변을 끊으시니까요. 제가 그래서 그렇지만 저는 당시에는 우리가 헌법재판관의 임명에 대해서는 여야 합의라는 것이 헌정사의 관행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결정을 했고요. 다만 헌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심리 중에 있으니까요. 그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행이 아니에요. 껐다가면은 여야 합의해와라? 이건 헌법에도 국회법에도 없지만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최상목 대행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러한 혼란의 책임을 윤석열과 최상목 대행이 가져와 가지고 오늘 현재 이러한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제가 안 되고 있죠? 민생이 어렵죠?
민생하고 경제가 어려운 부분에는 정부로서 국민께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보다 저기서 질문을 더 잘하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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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 떠드세요.
지금 이 본회의장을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대정부 질문하는 의원님이 계시고 또 그거에 답변하는 국무위원이 있습니다. 두 분들의 질문과 답변을 잘 듣는 게 국민들에 대한 예의입니다. 조용히 하고 들으시죠.
이 정치적 혼란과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에서 무엇을 최우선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저는 지금 국가 신인도를 사수하는 게 제일 넘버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민생 경제, 세 번째는 우리가 주력 산업들의 어떤 생존 전략을 지금 글로벌 그 교역의 불확실성 하에서 모색하는 게 이 세 가지에 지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윤석열이 감옥 가고 탄핵이 인용돼야 대한민국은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현명하고 훌륭하게 판단하실 거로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맡은 임무는 아까 말씀드린
그 헌법재판소에서 훌륭하게 판단하지 못하게 방해를 하신 분이 최상목 대행이에요. 왜? 세 명의 합법적 절차를 거친 그 헌법재판관을 마은혁 재판관만 임명하지 않으니까 이러한 혼란이 오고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말씀해 보세요.
일단 제 전임 그 권한대행이 밝히신 것 원칙의 그 범위 안에서 제가 최대한 의사결정을 내렸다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 아니라 거부권 권한대행이에요.
윤석열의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그대로 계승하고 있다고요. 이러면 대행의 전문인 민생경제가 절대 살아나지 않습니다.
뭐 의원님 말씀해 주신데 제가 토를 달아서 죄송합니다만 제가 권한대행을 맡아서 제2 요구한 내용들을 한번 내용을 보시고요. 내용 자체에 제가 생각할 때 저도 굉장히 저희 국무위원들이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가 뭐 그냥 자동적으로 제2요구한 것이 아니고 그 부분은 거부한다는 뜻이 아니고 조금 더 발전적인 대안을 마련해 주십사 여야에게 부탁을 드리는 것이고요. 저희가 국무회의 모두말을 통해서 아니면 저희가 저 국회에서의 그 제2요구 내용들을 좀 더 보시면 저희가 무조건 거부하겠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숙고를 거듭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너무 그렇게만 보지 마시고 좀 내용을 좀 더 찬찬히 보시고 건강한 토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현미경으로 찬찬히 보아도 대행께서는 만약 헌법재판소에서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인용한다 하더라도 법무부에 법제처에 의견을 물어보겠다라고 하셨죠.
네. 제가 직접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한 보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법무부에 법제처에 의견 조회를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 대행, 법제처장 공의, 헌법재판소는 단심제이지만은 최종심이고 사법부에서 결정한 것을 정부에서 토를 달 수 없다고 했어요. 자, 만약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결정되면은 임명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보류하겠어요?
아직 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예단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만약 인용이 된다는 조건을 붙였잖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존중해야 됩니다만 아직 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예단해서 말씀드릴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정을 존중해야 합니다만 그것이 중요하잖아요. 자, 대행께서는 국회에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합법적으로 청문회를 통과했고 보고서를 했고 국회 의견을 거쳤는데 이것을 여야 합의가 안 됐다고 해서 왜 세 사람 다 임명을 하지 말든지 한 사람만 임명하지 않는 그 이유가 나변에 있냐 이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인용하면은 마은혁 재판관을 반드시 임명해야지 법무부에 법제처에 의견 조회를 해도 그러한 답변이 나왔다고 하면은 해야 되는데 지금도 토를 달고 있단 말이에요. 그건 무슨 이유예요?
아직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가정에 의해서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천재들이 하는 답변이에요? 그것이 짱구들이 하는 곤조예요? 그러면 안 되죠. 저도 대행만큼 대행은 못 해봤어도 높은 거 다 해봤어요. 아니 어떻게 그러한 지금 조용하니까 예의 갖추는 거예요? 조용해봐요. 조용해. 당신이 나오니까 얘기지. 당신이 지금 우리 형님이야? 당신이 그럼 내 우리 형님이야? 자,
네.
어떠한 경우에도 헌법재판소 하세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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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가만히 계셔 보세요. 이 본회의장에서 발언이 너무 과합니다. 저도 제가 국회의원 여러 차례 해봤는데 지금처럼 과한 적이 없어요. 물론 상황이 지금처럼 과했던 상황도 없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본회의장을 지켜보는 것은 어느 때나 똑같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얼만큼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아실 겁니다. 우리 국회의원 아닙니까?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답게 그래도 최소한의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가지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대선배한테 침해 소리도 과한 소리고 또 여기서 서로 주고받는 소리도 너무 과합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계속 이렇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정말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좀 얘기하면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만 태도가 리더십입니다. 태도를 잘 취해야 됩니다. 하고 싶은 얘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오늘 진행되는데 그래도 견해가 달라도 듣기 싫은 소리를 해도 서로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또 거기에 반론하시면 되는 것이고 더 이상 정말 우리 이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원들의 부끄러운 소리가 나가지 않도록 정말 우리 본회의장의 예의를 지키면서 합시다. 제발 너무 큰 소리 치지 마시고요. 좀 조용히 좀 하세요. 네. 하여튼 계속 하시죠.
금년 노벨 경제학상에 빛나는 MIT 에스모글로 교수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분이 한국 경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하니까 한국은 먼저 정치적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경제 발전이다. 이런 말씀하신 거 들었죠?
네.
그 책임이 윤석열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최상목 대행한테 있는 겁니다. 그 책임의 일은 헌법재판소에서 마은혁 재판관이 인용되면은 임명을 해야 되고 기각이 되면 임명하지 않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유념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책 불확실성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경제와 민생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저희가 국정협의회를 의장님이 좀 주재를 하셨으니까 여야가 같이 참여를 해서 민생 경제법률 법안부터 해가지고 같이 논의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다음이에요. 그것은 다음. 그래서 저는 최상목 대행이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천재 소리를 듣는 명석한 실력과 약관 22세 행정고시를 합격해서 지금까지 국가를 위해서 봉사한 것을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순간 대행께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무시한다고 하면은 이 나라는 진짜 나락으로 빠집니다. 아울러서 그 짱구 정신을 내란 속에 윤석열을 위해서 하지 마세요. 국민을 위해서 쓰면은 얼마든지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누구를 위해서 짱구 노릇 하겠어요?
전 뭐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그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다음에 그 민생하고 국정 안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을 제가 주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원고 좋은 글을 썼지만은 제가 읽지 않고 제가 생각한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렸을 때부터 천재 소리를 들으면서 그 잘한 실력 공부, 그리고 짱구라는 별명을 들으면서도 고집센 그것을 윤석열이 내 생일 파티, 피자 파티 해줬다고 고맙게 생각하지 마세요. 잊을 건 다 잊으세요. 그리고 오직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는 첫째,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그대로 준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네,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말씀을 드렸고요. 하여튼 더욱더 분발하겠습니다.
민주당의 35조의 추경 예산을 발표했습니다.
네.
다 찬성하는데 대통령실만 반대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그 부분은 뭐 제가 오늘 그 발표하신 걸 들었고요. 지난번에 여야 그 대표들께서 국회에서 연설하신 걸 들어보니까 추경의 논의 필요성에 대해 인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하자, 이런 뭐 민생이 어렵고 그다음에 글로벌 교역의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필요하다라서 논의를 하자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정협의회가 지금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추경의 기본 원칙 뭐 이런 부분들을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100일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 100일을 최상목 대행이 법대로, 국민 뜻대로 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앞으로 100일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이 전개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합쳐서, 힘을 합쳐서 분열하지 말고 좋은 나라 만드는데 여야가 협력하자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좀 기분 나쁘게 했다고 하면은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죄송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